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엘리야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압두아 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이 모두 책에 기록되었고, 바사왕 다리오 때에 제사장도 책에 기록되었고, 레위 자손의 족장들은 엘리야십의 아들 요하난 때까지 역대지략에 기록되었으며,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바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의 맞은편에 있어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맛다냐와 박부가와 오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다 문지기로서 순서대로 문안의 곡간을 파수하였나니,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요시닥의 손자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 때에 있었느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하려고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밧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십이 장에도 보니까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일 차에서 삼 차까지 포로 귀환한 사람들의 활동, 그리고 종교적인 핵심 인물들, 제사장, 레위인들의 명단이 계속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일부는 계속 명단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는 하나님 임재인 장소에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성벽을 계속 어, 그들이 어, 완성을 하고 봉헌식을 하게 되겠죠. 자, 성벽 봉헌식은 느헤미야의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포로 귀환자들은 야심차게 돌아왔습니다. 외국에서 한 칠십 년, 백 년 살다가 돌아오는 것 절대 쉬운 일 아닙니다. 벌써 칠십 년, 백 년 지났으면 내 나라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아왔습니다. 야심차게 돌아왔으나 내외적으로 아마 환난과 능욕, 모욕 이런 것들을 엄청 많이 당했습니다. 자, 그런데 봉헌식을 한다, 성벽을 완성했다 하는 얘기는 과거에 이런 수치, 멸시, 조롱, 그리고 또 물건 뺏기는 것, 탈취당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더 이상 당하지 않는다. 모두 떨쳐버리고 이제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면모를 갖추고 살게 됐다는 것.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성벽이 재건되고 나서 오 일 뒤에 그들이 에스라에 통해서 율법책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이제 그 정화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예루살렘 안에 사람이 적기 때문에 사람들을 다 불러 모으고 그 다음에 성벽 봉헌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벽이 재건되고 나서 얼마 정도 지났는지, 몇 달이 지났는지, 한 일 년이 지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든 간에 성벽 봉사를 마치고 이제 성벽 봉헌식을 하게 됐는데, 어떻든 인구들을 전부 다 불러 모아서 이제는 하게 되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도 보니까 포로 귀환 시대의 레위족장들과 제사장들의 명단이 추가로 또 나오고 있고, 또 제, 제사장 요야김 때 레위 그 족장들의 명단 또 이름들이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어제 말씀에 이어서 또 이름이 계속해서 나열되고 있고, 이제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보게 되면은 성벽 봉헌식을 위한 레위인들을 모두 예루살렘에 소집하는 얘기가 또 나옵니다. 자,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을 하는데 각처에 흩어져 있던 레위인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을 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특별히 성벽 봉헌식을 위해 모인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 모두가 다 예루살렘으로 다 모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노래하는 자들이 이십팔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사방 들 드노, 드도바 사람들 마을에 모였고, 또 벳갈, 또 벳길갈, 게바, 아스다웻 들에 모였고, 노래하는 자들은 예루살렘 근처에 모여 살았다.
예루살렘 근처 안은 아니고 밖에 살았는데 예루살렘 근처에서 모여 살았는데 왜 모여 살았느냐? 노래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 위해서 자기들끼리 마을을 이루면서 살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봉헌식에 이들을 모으는 이유가 뭐냐? 이십칠 절에 보니까 감사, 노래, 제금, 비파, 수금, 즐거이 봉헌식을 하기 위해서 그들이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하고 사람들을 동원했다. 잔치에 음악이 빠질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도 이들이 꼭 음악은 반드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하려고 하는 게 뭐냐? 이제 성원, 성전, 성벽 봉헌식을 하게 된다. 그래서 성벽을 봉헌하기 전에 이들이 또 뭐부터 하느냐? 삼십 절에 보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성벽 봉헌식을 하기 전에 먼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자신의 몸을 먼저 정결하게 씻었다. 자, 그들만 씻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으로는 백성들, 그 다음에 성문, 성벽까지 정결하게 했다. 어떤 방법으로 정결하게 했느냐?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아마 과거의 전통에 따라서 속죄를 위한 속죄제 제사를 드렸을 겁니다. 그들이 정결하게 하는 방법이 그렇거든요. 속죄제 제사를 드리고 금식을 하고 자기들이 정결하게 할 때는 성관계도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희생제사를 드렸고 목욕재계를 했고, 전통에 따라서 속죄제를 드렸다면 아마 이런 방식을 통해서 정결하게 했을 겁니다. 자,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우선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했다 하고 삼십 절에 말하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백성과 성문과 성을 정결하게 했다 하고 말을 합니다. 자, 성벽과 성문도 정결하게 했다. 자, 사람을 정결하게 했다 하면은 몸을 씻고 뭐하고 하면은 아, 정결하게 자기 몸을 씻었나 보다 하는데, 성벽과 성문을 어떻게 정결하게 하느냐? 성 건물을 정결하기 위해서는 당시에 제사장이 새의 피를 묻혀서 무술초 백향목에 묻혀서 그리고 홍색실에 묻혀서 뿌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북 같은 데 묻혀가지고 새 피를 뿌려서 정결하게 했다. 그 방법을 했다고 말을 합니다. 자, 정결함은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스라엘은 뭔가 새롭게 시작할 때는 항상 정결하게 하는 행위를 많이 했어요.
야곱은 세겜에서 하나님 앞에 소원했던 베델로 향하기 전에 우상을 버리고 가족들을 모두 정결하게 했다. 그걸 또 모두 정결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할례를 베풀어서 백성들을 정결하게 했다 하고 말합니다. 정결하게 하고 나서 가나안 정복에 나섰던 거죠. 오늘 여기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하고 백성들 성문, 성을 정결하게 했다. 이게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뭔가를 새롭게 시작이 될 때는 항상 정결하게 함으로 새롭게 출발했던 그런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도 지금 이와 같이 성벽 공사를 마치고 이제 그 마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정결하게 한다. 정결하게 한다는 건 뭘 말하느냐? 하나님과 관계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하나 지금 갖춰가면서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처럼 정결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외형적인 어떤 성결, 정결의식은 행하지는 않습니다. 외형적인 정결의식은 행하지 않지만 죄 문제를 해결하고 마음의 정화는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래서 우리가 정결하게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냐? 무슨 우리는 목욕재계하고 그런 건 하지 않죠. 더 다른 종교 보게 되면 불교, 불교나 이런 거 보게 되면 뭐 기도하기 전에 목욕재계를 하고 뭐 하고 그러는데 우리 기도는, 기독교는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뭐가 중요하냐? 마음. 그래서 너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느냐? 오늘 우리 자신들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주님을 바라봄으로 세상에 미혹되지 않으므로, 세상에 본받지 않으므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자신들이 나를 정결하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봉헌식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주님 앞에 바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들은 성벽 봉헌식을 위해서 이와 같이 하나하나 준비를 해서 봉헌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주일 새벽에는 역시 이제 봉헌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깨달아야 되느냐? 봉헌식, 주님 앞에 바친다. 나를 드릴 수 있느냐, 나를 드릴 수 있느냐 하는 것과, 또 하나는 드리려고 들면은 정결의식이 필요하다. 정결의식이 뭡니까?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봉헌식의 마음으로, 그리고 나를 정결하게 함으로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